장례지도사들은 죽은 자와 산 자의 경계에 서 있는 사람들이야. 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일을 하지만 가끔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마주하게 돼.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귀신을 본다는 장례지도사에 대한 괴담은 정말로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이 많아. 귀신을 본다는 젊은 장례지도사의 오싹한 이야기를 해줄게. 그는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일을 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이상한 일이 생겼어. 그는 시체를 처리하는 도중 갑자기 시체의 눈이 뜨이는 걸 본 거야. 처음에는 그냥 눈이 감기지 않은 건가 싶었어. 왜냐하면 간혹 사후경직이 생길 경우에는 죽은 시체가 눈을 번쩍 뜰 때도 있기 때문이지. 하지만 그 시체의 눈은 좀 이상했대. 시체의 눈이 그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어. 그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났지만 그 순간 시체가 기괴하게 움직이기 시작했거든. 그는 미친 듯이 도망치려고 했지만 발이 땅에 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지. 시체는 천천히 일어나서 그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어. 그는 정말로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질려서 선배 장례지도사가 놓아둔 소금물을 미친 것처럼 뿌렸대. 그 순간 시체는 갑자기 쿵 쓰러졌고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왔어. 하지만 그는 그날 이후로 그 시체의 얼굴을 잊을 수 없었어. 그리고 그건 단순히 시작일 뿐이었지. 아직도 여전히 장례지도사 일을 하는 그는 기이한 일을 수없이 봤대. 죽은 시체가 갑자기 한숨을 쉰다거나 때로는 죽은 시체가 눈알을 움직이며 눈물을 흘린다거나 어떨 때는 죽은 시체가 벌떡 일어나 고개를 돌려서 쳐다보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얼굴을 닦는 염을 할 때 시체가 팔을 들어 뺨을 때리는 경우도 있었대. 이런 이야기들은 단순히 괴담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야. 장례지도사들은 죽은 자와 산 자의 경계에 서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가끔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마주하게 돼. 그리고 그런 일들은 결코 쉽게 잊혀지지 않아. 그래서 장례지도사들은 항상 조심해야 해. 왜냐하면 그들은 언제든지 귀신을 마주할 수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 귀신은 결코 상상이 아니야. 그건 진짜야. 죽음을 모독하면 절대 안 돼. 잊지 마.